평안하세요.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참 좋은 한 날입니다. 바쁘고 분주할 수 있고 바람대로 되지 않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우리 주님, 우리의 오늘도 은혜가 되시고 인도자 되시고 소망이 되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셔서 우리 아버지 되신 하나님, 아버지가 자녀들을 위하고 돌보듯이 우리 앞뒤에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 감사합니다. 주 은혜를 의지하여 내가 겪는 어려움과 힘든 일들 능히 이겨낼 수 있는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은혜에 감사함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히려 주님의 은혜를 나누고 베풀고 그래서 힘을 낼 수 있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님 되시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실 성경 한 장은 잠언 이십칠 장입니다. 그 중에 십칠 절 말씀 받들어 읽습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을 중심으로 믿음으로 칭찬하기라고 제목 정하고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 잠언 이십칠 장의 말씀도 한 절 한 절 여러 귀한 주제를 가지고 있고 그 한 절 한 절을 묵상하기도 하고 설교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 중에 한 절, 십칠 절 우리가 주목하여 묵상하는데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한대요. 철이 하나 있고 또 다른 철이 있는데 그냥 있으면 그냥 철이죠. 그런데 서로 같이 있어서, 서로 같이 있어서 더 날카롭게 한다는 거예요. 한번 그 뭐 농기구나 칼을 한번 생각해 보면 하나가 있으면 농기구가 하나 있고 괭이가 하나 있고 삽이 하나 있으면 그 역할을 할 텐데 같이 있어서 서로 부딪히고 갈아주고 움직이다 보니 더 철이 철 역할을 다하게, 더 빛나게 한다는 거죠. 그래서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 빛나게 하느니라. 친구가 어떤 사람이냐 하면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빛나는 거예요. 나 때문에 나도 독립적인 사람이고 상대방도 독립적인 사람인데 같이 있으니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빛나는 게 친구예요. 반대로 그 친구 때문에 누가 빛나요? 내가 빛나는 게 친구라고 말씀을 합니다. 좋은 친구 되라는 말씀이고요. 좋은 친구가 되어서 다른 사람을 빛나게 하라는 말이고요. 그 친구 때문에 빛날 수 있는 사람이 되라고 말합니다. 믿음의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사람이 잘 믿을 수 있고 다른 사람도 믿을 수 있는데 같이 믿는 친구 때문에 더 깊이 있는 믿음, 더 넓이 있는 실천을 하는 거죠. 우리 어느 교회나 또는 어느 사람이나 믿음의 사람이 모이면 하는 게 있어요. 기도를 나눕니다. 나를 이거를 위해서 기도해줘. 무엇을 위해서 기도해 드릴까요? 기도를 부탁하면서요. 내가 부탁하면 나는 더 어떻게 하게 돼요? 열심히 기도하게 되죠. 난 부탁해놓고 그 기도 안 이루어질 거야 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 어, 기도를 물으면서 내가 믿음으로 저분과 무엇을 함께 할지를 합니다. 기도를 부탁하면서 우리는 더 믿음의 사람이 되고, 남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는 더 믿음의 사람이 됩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하는 친구입니다. 우리가 믿음의 친구가 되길 원합니다. 나 때문에 저 사람이 더 예수님을 잘 믿고 예수님의 사람이 되어가도록, 반대로 저 친구랑 사귀면서 나도 더 예수님의 사람이 되어가는 것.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서로의 얼굴을 빛나게 하는 친구가 되라는 말씀, 오늘 한번 그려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내 옆에 친구들, 내 오랜 친구들이 나 때문에 더 믿음의 사람이 되고 그 친구 때문에 내가 더 기도하고 더 믿게 되는 그 방법 중에 하나, 오늘 또 귀한 말씀이 이십일 절에 있습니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기가 막힌 표현 아닙니까? 은을 단련하려면 은을 녹이기 위해서 도가니를 사용합니다. 도가니에 넣고 은을 녹여서 모양을 만들기도 하고 가공하기도 합니다. 풀무불로 금을, 금을 뜨겁게 다루기 위해서 풀무불을 사용하는데 사람은 어떻게 단련하느냐? 어떻게 사람은 더 빛나게 하고 단단하게 하고 더 쓸모있게 하겠습니까? 칭찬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참 지혜인 것은 사람이 야단쳐서 변하게 할 수 있어요. 무섭게 하고, 그리고 법을 만들고, 어, 또 이제 규칙을 정해서도 사람을 달라지게 할 수 있는데, 그 방법보다 더 어떻게 해요? 칭찬하는 방법이 더 귀한 방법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더 깊이 있는 믿음, 더 넓이 있는 실천을 하게끔 그런 친구로서 칭찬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한테 한 가지 배우면 예수님 칭찬 원리 두 가지 정도만 보겠습니다. 하나는 예수님은 진심을 칭찬했습니다. 뭘요? 진심을요. 우리는 이렇게 칭찬에 인색한 경우가 많아요. 특히 한국분들. 한국분들 중에서 남자분들. 왜냐하면 칭찬이 익숙하지가 않아요. 어색해요. 칭찬을 받아본수록 칭찬을 잘할 텐데 항상 평가받고 잘한다 못한다, 뭐 됐다 안 됐다 이야기를 반복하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진심을 칭찬했어요. 헌금 주머, 헌금 통에다가 동전 두 개를 넣은 여인이 칭찬을 받았어요. 전부를 넣었다고. 그 여인의 진심을 안 거예요. 동전 두 개를 준비한 진심, 그리고 그 자리에 와서 동전 두 개를 넣는 진심. 다른 사람들은 한꺼번에 소리나게 많이 넣는데 조용히 살짝 넣을 수밖에 없는데 그게 전부를 드린 거라는 그 진심. 믿음으로 하는 예수님 닮은 칭찬은 진심을 보는 거예요. 결과를 보고 잘했다 못했다가 아니라 참 진심이 귀하다. 예수님한테 엎드려서 향유를 깨고 그 머리로 발을 닦았던 여인을 다른 사람들은 비난하고 이상하다고 볼 때 예수님은 칭찬하셨어요. 왜요? 그 마음을요. 그 과정을요. 오기까지, 이것을 깨기까지, 깨고 닦기까지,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아가면서 이 일을 하는 이 여인의 마음이 참 잘했다고, 어디서나 이 사람을 칭찬할 거라고. 우리가 진심을 칭찬하길 원합니다. 너무 쉽게 결과를 보고요, 잘했다 못했다를 가리고 가르치려고 하고, 이게 우리의 습관이에요. 그런데 그 진심을, 하나님이 그 진심을 보실 거야. 귀한 마음이다. 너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귀한 존재다. 라고 진심을 칭찬하는 예수님처럼 우리가 칭찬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는 예수님은요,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그 시각으로 칭찬했어요. 삭개오를 보고 다른 사람들은 외면하고 같이 하지 않았지만 이 집에 하나님의 구원이 임했다고 칭찬하셨어요. 어린아이들이 예수님한테 올 때 하늘나라가 이 사람의 것이다. 이런 사람들의 것이다. 삭개오나 어린아이가 이 말을 듣고 얼마나 좋았겠어요. 내 마음을 알아주시고 하나님이 여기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내 편이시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지금도 여기서 일하고 계시는구나. 이게 진짜 칭찬이에요. 지붕을 부시고 중풍병자가 내려올 때 예수님이 뭐라고 칭찬하셨어요? 믿음이 너희를 구원했다고요. 믿음을 보시고 믿음이 구원했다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일어나 걸어가는 것보다 얼마나 좋아요. 예수님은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칭찬하셨어요. 오늘 바쁘고 분주할 거고요. 뭐 내일도 힘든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여러 순간이 있을 겁니다. 그래도 한번 어떠십니까? 친구의 얼굴을 빛내는 사람. 나 때문에 내 친구가 예수를 한 번 더 기억하게 되고, 나 때문에 내 친구가 예수님 때문에 용기를 한 번 더 얻게 되고, 그 친구 때문에 나도 믿음이 깊어지는 그런 실천이 어떠신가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진심을 칭찬하고요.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여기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하나님의 믿음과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로 칭찬하면 우리가 서로를 빛나게 하는 친구가 되지 않겠습니까? 친구 한번 돼보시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예수님이 그랬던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랬던 것처럼 칭찬함으로 나의 소중한 사람들이 더 잘 믿고 더 예수님의 사람이 되는 그런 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친구 때문에, 이웃 때문에, 함께 일하는 사람 때문에, 가족 때문에 내가 오늘도 예수 더 잘 믿고 예수의 사람 되어가는 귀한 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 묵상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내일은 잠언 이십팔 장 말씀 은혜 나누겠습니다. 은혜로운 날 되시길 축복합니다.